안녕하세요. 오창희입니다. 네. 지금 편히 쉬실 저녁 시간인데 이렇게 오르막길을 한참 올라오셔서 <laughs> 여기까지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오늘 이제 미니 강의가 있다는 얘기를 듣고 무슨 말씀을 드릴까 좀 고민을 했는데, 제가 뭐 아팠던 이야기나 그 저간의 사정들은 책에 다 있는 이야기라서 그냥 반복하면 좀 지루할 것 같고 해서 오늘은 그 아파서 살았다는 제목이 왜 아파서 살았다인가 하는 얘기하고 책이 나오고 나서 이제 제가 좀 생각한 점을 이렇게 여러분과 나눌까 합니다. 제가 처음 이게 그 류마티즘이 시작된 게 언젠지는 사실 확실히 잘 모르겠어요. 근데 제가 이제 생각하고 있는 거는 그 78년 5월 7일 밤 할머니가 돌아가실 때부터 제 몸에 그 특별한 이상이 생겨서 아마 그때부터일 거라고 그냥 저는 생각하고 있어요. 제 마음대로. 그리고 그때부터 실제로 이제 그 다른 관절들이 아프고 이렇게 류마티즘을 계속 지금까지 앓고 있는 거고요. 그러니까 지금 한 2달 뒤면 만 40년이 되거든요. 근데 그 40년 동안 이게 류마티즘하고 같이 살아온 삶을 그냥 간략하게 정리를 하면 아파서 정말 힘들었다. <laughs> 그런데 거기서 벗어나려고 해도 정말 안 돼서 그냥 아프면서 살자. 그러다가 이제 거기서 더 나아가서 아, 아파서 살았구나 라는 데까지 오게 된 거거든요. 이렇게 짧게 정리를 할 수 있는데, 제가 처음 아플 때는 곧 낫겠지 낫겠지 했었어요. 사실 그날 밤에 그냥 갑자기 그 어떤 몸에 통증이 있으면서 이래서. 근데 이제 한 시간이 좀 흐르면서 아, 이게 그러니까 빨리 나을 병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그러고 이제 그때가 대학교 2학년이었는데 저기 이제 그때 대학교 때 그때 친구들이 와 있는데 친구들은 이제 좀 시간이 지나면서 졸업하고 취직하고 결혼하고 그러면서 다 제 갈 길을 가는데 저만 그냥 바닥에 <laughs> 방바닥에 누워서 하늘만 쳐다보고 있으니까 그 통증도 힘들었지만 아, 정말 이 병이 나을 수 있을까라는 이런 좀 확신이 없어서 거기에 대한 어떤 불안감 이런 것 때문에 되게 막막했었어요. 근데 그때 생각에는 그 막막함이나 이 불안감 이런 게 제가 그냥 다른 사람들처럼 그렇게 활동을 하지 못해서 그리고 이렇게 누워 있어서 그런 거구나라고 생각을 했고, 언젠가부터 이제 활동을 하기 시작하면 나도 이제 이런 불안감 없이 그냥 좀 뭔가 자신감 있게 살아갈 수 있겠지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래서 한 10년 정도를 줄기차게 이제 명약, 아까 전에 그 나온 그 말발톱이니 뭐 이런 <laughs> 토끼 생간이니 이런 걸 먹으면서 투병을 했죠. 온 가족이 다 함께 이제 합심을 해서. 근데 한 10년 정도 그렇게 했는데도 백약이 무효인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10년이 지난 그 88년 2월에 제가 두 무릎 인공관절 치환술을 받게 됐는데, 그날 아침에 이제 그 수술카 위에 이렇게 누워 있는데 너무 눈물이 나는 거예요, 제가. 아, 내가 이렇게 결국은 수술을 해서 인공관절로 갈아 끼우는 여기에 도달하려고 그동안에 그렇게 힘들게 살아왔나 이런 생각이 들면서, 근데 이제 그렇게 해서 수술을 하고 나서도 이제 그 무릎이 이제 그 인공관절이니까 이제 걷는 연습은 할 수 있게 됐지만 류마티즘 자체가 그게 사라진 건 아니어가지고 다른 관절의 통증은 여전했었어요. 그러니까 그때 이제 생각을 하니까, 아, 그러면 앞으로 계속 이렇게 관절마다 하나씩 인공관절로 수술을 하면서 살아가야 되는가 이런 생각이 좀 들면서, 그때 사실 제가 아까 전에 동촌거랑에 가서 빠져 죽자고 했을 때 엄마 나가서 죽어라고 했는데 죽는다는 생각을 별로 한 번도 한 적이 없거든요. 근데 처음으로 그때 수술을 하고 나서 마취해서 깨어날 때 너무 힘들어가지고, 아, 안 깨어났으면 이렇게 안 아플 텐데 이런 생각을 올해는 아니고 아주 잠깐 했었어요. <laughs> 그랬는데, 아, 그만큼 이제 고통스러운 그런 과정을 계속 겪어야 하나 하니까 너무 막막한 거예요. 그래서 그런 막막함 앞에 딱 이렇게 다다랐을 때 어느 날 갑자기 어디서 뭔가 이렇게 확 날아왔어요. 제 머리로. 아, 꼭 나아야 되나? 이런 생각이 들고, 그냥 아픈 채로 살면 안 되나? 왜 또 지금까지 그런 생각을 못했지? 이런 생각이 막 들면서 갑자기 생각이 이렇게 확 바뀌었어요. 그래서 아, 그냥 아픈 채 그냥 살아야겠구나. 안 그러면 내가 평생 그냥 치료만 하다가 죽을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그때부터 이제 뭐 하며 살까 이걸 이제 고민을 했죠. 이국리 저국리 하면서. 이제 근데 제가 워낙 이제 못 걸은 기간이 한 7, 8년 되다 보니까 그 다시 걸음마를 해서 제대로 걷기 되지 다시 또 7, 8년이 걸렸어요. 그래서 이제 목발을 짚고 다니면서 이제 31살에 이제 수술을 했으니까 30대를 그렇게 보내다가 어느 정도 이제 걷게 되고 하면서 그 오른쪽 팔꿈치 그 인공관절 수술을 받았어요. 그때 이제 팔이 한 요 정도에서 이제 전혀 굽혀지지도 펴지지도 않아가지고 그냥 집안에서 사는 거는 뭐 그냥 사는데 바깥 활동을 하기엔 되게 불편하다는 생각이 있어서 인공관절 수술을 하고 96년에 그러고 나서 이제 한 넉 달 뒤인 96년 6월 22일 제 독립기념일이에요. <laughs> 그래서 독립을 하고 이제 일을 시작했죠. 그러니까 독서 지도라는 걸 시작을 했는데 그러면서 굉장히 왕성하게 활동을 했어요.
근데 제가 누워서 생각할 때는 이렇게 뭐 돈도 벌고 일도 하고 뭔가 성취감도 맛보고 하면 그 불안감이나 어떤 그런 게 사라질 줄 알았는데, 그런 바쁜 와중에도 이렇게 막 순간순간 뭔가 이렇게 공허한 느낌이 계속 있었어요. 그러면서 동시에 이제 이게 아닌데, 이게 아닌데 하는 생각이 자꾸 이렇게 틈틈이 올라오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생활이 바쁘다 보니까 그런 걸 끝까지 이게 아니면 뭐지 이런 걸 생각해 볼 틈이 별로 없었고, 그냥 또 다시 또 그날 그날 해야 될 일에 그냥 다시 돌아가고 그렇게 살아왔는데, 그러다가 이제 제가 40대 후반쯤에 독서지도 전문가가 되어 보겠다고, 이제 현장 경험은 많이 했고 이론을 겸비해서 좀 전문가가 되어 보겠다고 뒤늦게 대학원을 갔어요. 근데 가서 이제 공부도 하고 이제 학생들 수업도 하고 강의도 하고 이러다 보니까 너무 좀 생활이 바쁘고 힘들고 하던 차에 제가 2007년 2월에 음력설이 좀 지난, 음력설 한 2, 3일 지난 때에 목욕탕에서 미끄러져 가지고 이제 또 이 대퇴부가 뼈가 부러졌어요. 근데 워낙 스테로이드를 많이 먹고 오래 못 걷고 해서 골다공증이 심해가지고 거의 뼈가 부서진 거예요. 그래서 한 좀 있으면 붙겠지 붙겠지 했는데 한 1년 반이 지나도 붙질 않았고, 그러다가 이제 2008년 그 미국발 경제 위기가 닥쳤고, 저는 아직 서질 못하는데, 그러니까 다 이렇게 좀 생활하는데 돈이 많이 들게 되더라고요. 제가 움직이지 못하니까. 그때 다시 생각하기를, 다시 언젠가 다시 또 이렇게 예전처럼 못 걷고 살 수도 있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면서, 그때만 해도 이제 이 자본주의에 쩔어 있으니까 얼마만큼의 돈을 벌어놔야 이게 노후가 <laughs> 편안할까. 근데 이게 아무리 계산을 해도 돈이 결정이 안 나는 거예요. 얼마를 벌어야 할지가. <laughs> 이 정도 벌면 되지 않을까 하는데 또 이게 또 더 필요할 것 같고 막 이런 생각이 계속 드니까, 그래서 이건 좀 아닌 것 같다고 하다가 이제 그렇게 고민을 하다가 그땐 시간이 좀 많으니까, 이게 아니라 그냥 좀 덜 쓰고 살 궁리를 해보자. 그래서 2년간 가계부를 꼼꼼히 적었어요. 그렇게 적어봤더니 돈이 크게 많이 드는 건 아닌데 그래도 제가 돈을 안 벌고 살 수는 없겠더라고요. 그리고 가장 많이 드는 그 퍼센티지를 차지하는 게 이 치료와 관계되는 건 거예요. 그러니까 뭐 치료에 직접 들어가는 것도 있고 제가 못 움직이니까 또 드는 비용이 있고, 그래서 결국은 그럼 어떻게 해야 되나, 그냥 병원에 가서 이제 뭔가 이렇게 맡기면 제가 그걸 조절할 수는 없잖아요. 돈이 드는 거를. 그래서 그러면서 그때 갑자기 또 뭔가 막막해지면서, 아, 그래, 왜 내가 지금까지 내 몸을 병원에만 맡겨놨을까? 왜 내가 내 몸을 알려고 하지 않았지? 이런 생각이 또 버뜩 들었어요. 그러니까 사람이 꼭 이렇게 뭔가 이렇게 막막한 데까지 가야지만 이 생각이 바뀌나 봐요. 안 그러면 맨날 그 짓을 하는 것 같아요. 했던 일을 하면서 사는데 그 막막하게 되니까 거기에는 더 이상 길이 없다는 생각이 드니까 딴 생각이 좀 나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아, 내 몸에 대해서 좀 알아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2년 만에 이제 뼈가 붙었어요. 그래서 뭔가를 좀 공부를 해야겠다. 지금까지 한 공부는 왜 이렇게 내한테 아무런 도움이 안 되나. 헛공부를 했구나. 그때 생각이 났던 게 이제 수유 너머 제가 97년인가 8년쯤에 그 학생들 독서 지도를 할 때 신문들을 이렇게 꼼꼼히 보면서 좀 알게 된 곳이었거든요. 근데 그때는 근데 소장학자들이 거기에 석박사들만 가서 공부를 하는 것 같아서 제가 보기에 그래서 저는 자격이 없었고요. <laughs> 그래서 그때 이제 수유 너머를 보니까 용산에 와 있는데 대중들에게 되게 개방이 돼 있었어요. 그래서 거기 가서 이제 카프카, 그러니까 세계 명작을 한번 읽어보자 해가지고 갔는데 이제 걷기도 별로 아직 제대로 안 되고 그다음에 거긴 계단이 되게 많았어요. 엘리베이터가 없고 그리고 눈이 많이 왔고 1월이어서 그래서 중도 하차를 하고 다시 이제 대학원을 졸업하고 다시 찾으니까 감이당이라는 곳이 생겼더라고요. 저희 집에서 가깝기도 하고 동의보감도 있고 또 특히 엘리베이터가 있었어요. 그래갖고 이제 제가 여기를 와서 이제 공부를 하기 시작했는데 사실 처음에 온 거는 경제적인 이유 때문이었죠. 제가 이제 몸 관리를 좀 해서 돈을 덜 들이고 좀 살아보자 이런 생각이었는데 공부를 하다 보니까 이게 병이라는 게 그것만 딱 떼어서 생각할 수 있는 게 아니더라고요. 이게 병이 뭔가 내 몸에 어떤 것하고 연결이 돼 있고 또 몸은 어떤 감정을 쓰는 거나 이런 것도 연결이 돼 있고 인간관계든 뭐 아니면 어떤 이 사회의 어떤 그런 뭐 여러 가지 그 환경이든 이런 게 다 연관이 되어 있구나. 그리고 더 나아가면 이 어떤 이 사계절의 움직임이나 이런 게 다 관계가 있구나. 더 멀리 가면 이 우주의 기운하고도 관계가 있대요. 그래서 아, 이걸 다 이런 전체적인 걸 공부를 하면서 거기서 병을 생각해야지만 병이 관리가 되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처음 여기 올 때는 전혀 생각지도 못했던 소득을 얻은 거죠. 소득이 있었던 거죠. 그래서 이제 그렇게 공부를 하게 되면서 이제 생각한 거는 그 예전에 왕성하게 활동했을 때 아, 뭔가 이렇게 좀 공허하다, 허전하다, 이게 아닌데라는 생각이 있을 때는 그렇게 살다가 어느 날 이렇게 뭔가 죽음에 딱 맞닥뜨렸는데 그러면 아, 이게 아니었는데 하는 후회를 할 것 같은 그 초조함이 좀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 공부를 이렇게 어느 정도 하다 보니까 저도 모르게 어느 날 그런 좀 공허함 이런 게 좀 사라졌더라고요. 그래서 다 없어진 건 아니지만 많이 그게 좀 옅어졌고 좀 별로 이렇게 불안하거나 초조한 그런 감정들도 안 일어나고 해서 도대체 뭐가 그렇게 이렇게 다르게 만들었을까 생각을 해보니까 그러니까 제가 그냥 생각한 바로는 40대 때 왕성하게 활동도 하고 돈도 벌고 뭔가 나름 성취도 하고 좀 나름 만족감도 있고 했지만, 그때는 제가 하던 일하고 제가 정말 안고 살고 있는 그 근본적인 어떤 문제들하고의 간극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간극만큼 제 안에 공허감이 자리 잡았던 것 같고, 뭔가 약간 이게 아닌데 하는 불안감이 좀 있었던 것 같은데, 여기 와서는 제가 뭐 공부를 많이 해서 뭐 깊이 있는 생각을 하고 그런 사람은 제가 아닌 것처럼 보이잖아요. 근데 그런 건 아니고 절대 그런 건 아닌데, 그냥 단지 내가 지금 갖고 있는 어떤 문제, 절박한 어떤 문제, 그리고 근본적으로 늘 나를 따라다니는 문제를 내 생활의 중심에 놓고 책도 읽고 뭐 글도 쓰고 얘기도 하고 이렇게 한다는 그 자체가 그 어떤 일과 내 고민이나 어떤 문제의 간극을 없애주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게 없어졌구나라는 생각이 좀 들었더라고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만약 제가 물론 아프지 않아도 사람이 생각도 하고 생각도 바뀌고 하고 살겠지만, 아까 앞에 그 퀴즈나 이런 데도 나왔지만 제가 워낙 노는 거 좋아하고 먹는 거 좋아하고 <laughs> 친구들 저렇게 또 <laughs> 많이 와 있는 친구들이 있듯이 친구들 좋아하고, 운동도 제가 아마 아프지 않았으면 뭐 철인 3종 경기 이런 것도 나갔을 것 같아요. 그만큼 운동도 좋아하고 했기 때문에 뭔가 한 가지를 깊이 있게 파고들지는 않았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나마 이제 죽음에 임박해서 이게 아닌데 하지 않을 만큼의 어떤 그런 뭔가 이렇게 간극은 좀 사라진 것 같으니까, 그래서 아, 이제 아파서 살았구나 내가, 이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그래서 이제 이 제목을 원래 처음에 제가 이걸 그 2012년 학술제 때 아파서 살았다는 제목을 여기 운영진에서 정해줘가지고 그 제목 아래에서 제가 발표를 했는데, 그때는 아파서 살았다는 아닌데 그냥 아프면서 살았다 정도가 딱 맞는데 하는 약간 좀 찝찝함이 있었어요. 근데 이제 5년이 지나면서 아, 아파서 살았구나 하는 걸 제가 이제 흔쾌하게 받아들였고 그걸 이제 책 제목으로 정한 거거든요. 근데 이제 책을 내고 나서는 좀 이런저런 생각을 하게 됐는데, 그러면 제가 그 아파서 정말 힘들었다 해서부터 아, 그냥 아픈 채 살자, 아파서 살았구나까지 오기까지 그런 생각의 전환이나 이런 것들은 있어 왔는데, 그럼 그런 거에 있기까지 저를 지탱해 준 건 뭘까, 이런 걸 좀 생각하게 됐어요. 이제 그러면서 가장 먼저 떠오른 게 이제 가족하고 친구, 친지들, 여러 주변에 많은 분들이었는데, 그 중에서도 그 엄마가 가장 많이 생각이 났어요. 근데 제가 이제 예전에도 정말 내 삶은 엄마가 많이 지켜주셨구나 이런 생각은 했고, 그때까지는 엄마가 좀 되게 이제 여자이시지만 약간 좀 대범하세요. 그러니까 여장부 스타일이시거든요. 그래서 그런 대범함이 나를 지켜줬구나 이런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그러면 그 대범함이라는 건 도대체 어떻게 그게 드러났을까? 그리고 그걸 좀 더 구체적으로 생각을 해보게 됐어요. 근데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그 대범함이라는 건 뭐 엄청나게 뭐 위대한 어떤 게 아니라 그냥 많은 어머니들이 그 가지고 있는 그냥 당신 일상을 그냥 그날 그날 어떤 일이 있어도 흐트러뜨리지 않고 그냥 감당해내는 것, 그게 어떻게 보면은 저한테 가장 큰 힘이 되지 않았을까. 그게 엄마의 어떤 삶의 중심축이 되어 주었고, 그렇게 어떤 중심을 딱 잡고 엄마가 살고 계시니까 저도 그걸 중심축으로 삼아서 제 일상을 꾸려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정말 그 어머니들이 뭔가 위대하다고 하는 건 이런 건가 보다. 어떤 일이 있어도 흔들리지 않고 당신의 일상을, 당신의 할 일을, 감당해야 할 일들을 그냥 그렇게 꾸준히 하시는 것, 그런 것들이 정말 자식들에게는 다른 어떤 그런 희생적인 모습이나 이런 것보다가 큰 힘이 되는구나 하는 거를 제가 새삼 깨닫게 됐는데, 저희는 그러니까 어렸을 때부터 뭐든지 좀 약간 규칙적으로 살았었어요. 식사도 항상 그 시간에 했었고, 그냥 그 청소도 늘 시간을 정해놓고 그 시간에 했고, 방학이면 이제 셋째 오빠가 하고 제가 청소 담당인데 늘 방학에 계획표를 짜면 청소 시간도 일정하게 거기 들어 있었어요. 그래서 그 시간이 되면 오빠하고 이제 둘이서 청소를 하고 그랬는데, 아플 때도 좀 저희는 그걸 당연하게 받아들여 가지고 아프다고 해서 뭐 더 누워 있다가 나중에 먹거나 뭐 피곤하다고 해서 늦잠을 잔다고 해서 늦게 일어나가 이런 건 제가 해본 일이 없고 <laughs> 아버지도 늘 같은 시간에 퇴근을 하셨고 같은 시간에 식사를 하셨고 같은 시간에 주무셨고, 그래서 그냥 저도 그냥 그걸 당연히 여기고 그렇게 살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파서 병원에 있을 때도 삼시세끼를 꼬박꼬박 먹었어요. 이 감이당에서도 정말 제가 그 삼시세끼를 꼬박꼬박 먹는 걸로 되게 유명하거든요. 근데 제가 많이 먹지는 않는데 자꾸 고미숙 선생님은 많이 먹는다고 하시는데, 많이 먹는 게 아니라 꼬박꼬박 빠짐없이 먹는다고 그렇게 강조를 해도 선생님 귀에 잘 안 들어가는 것 같아요. 이 기회에 확실히 제가 밝혀두는 바인데 <laughs> 저는 많이 먹지는 않고 삼시세끼를 꼬박꼬박 먹어요. 그래서 그 보통 이 관절염 환자들이나 이 정형외과 환자들이 속을 많이, 위장을 많이 버려요. 이게 좀 많이 아프고 힘들고 하니까 좀 입맛이 떨어지고, 그래서 밥을 안 먹은 채 이제 약을 먹고 하다 보니까 위장병이 많이 생기는데, 저는 절대 그런 일이 없죠. 그래서 약을 하루에 처음에는 4번을 먹었는데 네 번째 그 밤에 자기 전에 먹을 때도 뭐라도 조금 먹고 약을 먹었어요. 꼭 항상 이제 속을 생각해서.
그리고 이제 뭐 그 시간이 되면 불을 끄고 누워서 잤고, 그리고 병원에 가면 또 그 나름대로 또 일상이 있잖아요. 그런 일상들을 그냥 그 규칙대로 따랐고, 아파서 처음 이제 초기에 발병해서 누워 있을 때는 뭘 이렇게 손을 들어서 가려운 것도 긁을 수 없는 상태니까 뭘 할 수는 없으니까 이제 라디오를 켜놓고 하루 종일 그 라디오에서 나오는 걸 들어요. 그러면 그 라디오에서 이제 오전에는 가요가 나와요. 그리고 이제 오후가 되면 팝송도 나오고 가요도 나오는데, 제가 영어는 별로 안 좋아하니까 주로 가요를 많이 들었고, 그렇게 듣다 보면은 한 오후 5시가 되면 어린이 시간이 돼서 이제 동요가 흘러나오고, 밥을 먹고 조금 있다 보면 가곡이 나와요. 그래서 이제 그걸 다 따라 불렀어요, 제가 누워서. 그러다 보니까 그냥 종일 누워서 지냈는데도 소화도 잘 되고, 그래서 이제 그 하루에 한 번씩 꼭 볼 일도 보고, 그래서 이제 다른 그 제가 이렇게 류마티즘은 앓고 있었지만 다른 그 기본이 되는 체력은 어느 정도 유지할 수 있었던 비결이 거기 있었던 것 같거든요. 그리고 뭐 어머니도 어떤 일이 있어도 늘 그거는 지키셨고, 식사 시간이라든지 뭐 청소를 한다든지 취침 시간이라든지 이런 걸 지키셨고, 그리고 제가 아파도 그 아프면 아주 심히 아픈 날은 그냥 일어나서 한 숟가락이라도 밥을 먹고 다시 누워서 침대에 누워서 이제 지내기도 하고, 그냥 엄마도 아프시면 그냥 누워서라도 밥을 드셨거든요. 그리고 엄마는 어지럼증을 많이 앓으셨는데, 그럼 못 일어나시면 이제 누워서 밥을 드시고, 그리고 뭐 이따가 내가 밥을 먹겠다 이런 거는 우리 집에서는 별로 없었어요. 그래서 엄마가 식탁을 두 번 차리거나 이런 일은 없었고, 그렇게 그렇게 지내다 보니까 그게 정말 그 제 몸에 배고 해서 저도 모르게 그걸 당연하게 받아들이고 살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따져보면은 진짜 우리가 이제 일상이라는 게 되게 이렇게 허접한 것 같긴 한데, 제가 만약에 그 당시에 뭔가 거창한 걸 생각하고 다 나으면 이러이러한 걸 해야지라고 이제 거창한 걸 생각해서 그 하루하루를 굉장히 좀 뭐 시답잖은 걸로 그렇게 생각했다면 지금 생각해보면 정말 우울했을 것 같아요, 그 하루하루가. 근데 그게 아니라 굉장히 그 소소한 즐거움들이 있어요. 사실 제가 아팠다고는 하지만 그 책에는 그런 게 촘촘하게 들어가 있는데, 뭐 이렇게 뭐 이웃에 사는 이렇게 이종 오빠들이 와서 얘기를 하기도 하고, 아니면 뭐 종고종 오빠도 한때 또 이웃에 살던 적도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오빠네 <laughs> 가족하고 이제 같은 아파트 앞뒷동에 살던 적도 있었는데, 그냥 거의 매일 저녁마다 찾아와서 이야기도 하고 그렇게 지냈어요. 그리고 저기 있는 저 외육촌 언니는 거의 6개월 정도 같이 산 적도 있었고요. <laughs> 근데 그렇게 그렇게 하면서 이제 막 아플 때는 아프지만 또 그렇게 조금 덜 아프고 이럴 때는 또 노래도 같이 부르고, 특히 제가 조용필을 좋아해가지고 제가 오늘 퀴즈에 혹시 제가 좋아하는 가수가 누군가 이게 나오나 했더니 안 나오더라고요. <laughs> 그리고 이제 때로는 이제 그 제가 또 어릴 때 그 아프기 직전에 대학 다니고 이럴 때 1학년 이럴 때는 명절이면 이제 조카들하고 이제 올케들이 다 내려오면 제가 막내니까 올케들은 이제 부엌 일을 하고 저는 그 조카들을 데리고 이렇게 엄마 하는 일을 방해하지 않도록 하는 게 제 담당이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아이들하고 되게 많이 같이 놀았는데 뭐 스무고개도 하고 옛 이야기도 해주고 여름에는 수박 먹고 수박씨를 방바닥에 흘려놓고 줍게도 하고 뭐 이런 놀이들을 하면서 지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애들이 저만 보면 얘기를 해달라고 많이 했었어요. 그러니까 아플 때는 언니의 딸하고 아들이 전화를 해요, 저한테. 엄마가 어디 가고 없으면, 지네 엄마가 없으면. 그래서 얘기를 해달라고 하는 거예요. 옛날 이야기를. 그래서 옛날에는 그 집 전화를 이렇게 두 대를 놓고서 이렇게 살기도 했었잖아요. 그럼 이쪽 저쪽 전화기를 들고 저랑 셋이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그런 어떤 소소한 것들이 그날 하루하루를 살아가게 해줬던 힘인 것 같고, 그게 없었다면 아마 지금 오늘까지 살 수 있었을까? 그리고 그런 걸 하다 보면은 거기서 이렇게 소소한 일상 속에서 이렇게 이야기거리가 생기고, 그 이야기거리를 가지고 좀 뭔가 나누다 보면 또 관계가 또 이어지고, 그 관계 속에서 또 다른 이야기가 생기면서 그런 게 이렇게 삶에 되게 활력을 주는 것 같아요. 다른 어떤 것보다도 뭔가 이렇게 뭐 내가 어떤 성취를 해서 막 즐거움 이런 거는 순간으로 지나가지만 늘 매일 반복되는 일상 속에서는 그런 것들이 그 어떤 힘이 돼서 다른 어떤 성취를 이루기도 하고 하는 게 토대가 되는 것 같은데, 그런 소소한 일상들은 이게 책이 나오고 나서도 좀 계속 이어졌는데, 책을 낸 것도 굉장히 뿌듯하고 기쁜데 책 이후의 이야기들도 되게 재밌었어요. 저는 이제 책이 나오고 나서 제가 이제 가족들한테 문자를 보냈어요. 책이 나왔다고. 그랬더니 이제 한 며칠 뒤에 그 작은 오빠가 제일 먼저 전화가 왔어요. 제가 감이당에 나오는데, 운전을 하고 나오는데, 그래서 이제 카폰으로 전화를 받으니까 오빠가 자기가 이제 지금 교보문고에 대구에 살고 있는데 대구 교보문고에 책을 사러 간대요. 근데 그날이 되게 추웠거든요. 바람도 많이 불고. 근데 작은 오빠가 이제 그 교통사고를 당해가지고 마비가 와서 뇌수술을 하고 심장도 좀 안 좋아서 추운 날은 외출을 좀 안 해요. 그래서 제가 아, 오빠 그 오늘 너무 추우니까 가지 말라고. 그랬더니 자기가 너무 궁금해서 나왔대요. 그래서 저는 이제 제가 아, 동생이 책을 냈으니까 책이 어떻게 나왔나 이게 되게 궁금했나 보다 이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근데 오빠가 대뜸 저한테 근데 거기 그 내가 아팠다가 나았다는 얘기도 썼나? 이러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저는 너무 그게 너무 뜻밖의 질문이어가지고 아 근데 그거는 책 전체에서 별로 중요한 이야기가 아니라서 안 썼는데 이랬어요, 제가. 그랬더니 오빠가 갑자기 아 그러면 사람들이 내가 아직도 그렇게 누워서 있는 줄 알 거 아니냐고 그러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제가 진짜 너무 당황스러워서 머리가 막 팍팍 돌아가는 거예요. 그 순간에. 그래서 아, 오빠 근데 그 뒤에 보면 엄마가 돌아가셨을 때 오빠가 전화 왔었다는 얘기도 있고 또 엄마가 편찮으셨을 때 오빠랑 의논했다는 일들도 써놨으니까 아마 사람들이 오빠가 아직도 아파 있는 줄 알진 않을 거야. 내가 이랬어요. 그랬더니 오빠가 아, 그러면 뭐 직접적으로 말은 안 해도 간접적으로는 알긴 하겠네 이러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정말 저는 진짜 이건 또 뭐지 이렇게 했는데, 그리고 이제 그날 감이당에 왔다가 이제 집에 갔어요. 그때 저녁에 셋째 오빠가 또 전화가 온 거예요. 그래서 제가 또 아침에 일은 깜빡 까먹고, 아, 오빠도 또 뭔가 책을 읽고 뭔가 한마디를 하려고 전화가 왔구나. 그래서 전화를 딱 받았더니, 아, 근데 거기 앞에 보니까 할머니 돌아가신 이야기가 나오는데 뒤에 내 이야기도 나오나 이러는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제가 아, 당연히 나오지 오빠 이야기도. 그랬더니 근데 내 이야기 좋게 썼나 이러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뭐 다 오빠가 당연히 나한테 나쁘게 한 일이 없으니까 좋게 썼지. 그랬더니 당연하지 임마 이러고서 <laughs> 그러고 전화를 뚝 끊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 진짜 사람들은 진짜 자기한테 관심이 많구나. <laughs> 뭐 한편 약간 기대와 어긋나서 약간 실망스럽기도 했지만 생각해보니까 저라도 약간 좀 그게 궁금했을 것 같긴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육촌 오빠들한테 제가 또 책을 한 권씩 다 보냈거든요. 워낙 육촌이 많아서 다는 못 보내고 그 대표한테만 하나씩 보냈어요. 육촌 오빠하고 이제 그 팔촌은 할아버지니까 다 돌아가셨고 구촌 아재들이 계세요. 그 구촌 아재들한테 이제 그것도 이제 다 보내면 너무 힘드니까 대표들한테만 다 보냈어요. 그래서 이제 보냈다고 이제 그 문자를 보냈죠. 그랬더니 육촌 오빠는 책도 받지도 않고 벌써 문자가 왔는데 가슴이 미어진다 이러면서 <laughs> 그렇게 문자가 떡하니 온 거예요. 그리고 이제 며칠 전에는 그 초등학교 동창이 책을 읽고 그 문자가 왔어요. 야, 혹시 그 널 뛰다가 다친 게 우리 집에서 그랬나? <laughs> 제가 정말 그걸 보면서 전부 사람들이 정말 이렇게 제각각으로 <laughs> 그래서 아니라고 했더니 다행이라면서 자기가 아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런 이야기들이 어제까지도 계속 있었어요. 앞으로도 당분간은 이어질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 책이 나오고 나서 그 책과 이어진 그런 어떤 소소한 이야기들, 이런 이야기들이 저한테 이렇게 막 생기 있게, 저를 생기 있게 만들고 활력을 주고 여기 와서 이렇게 제가 미니 강의를 하는 데까지 굉장히 좀 힘을 주는 일이었거든요. 그래서 생각했죠, 제가. 정말 일상은 힘이 세구나 이런 생각을 했고요. 오늘 여러분들께도 이 시간이 굉장히 소소한 재미들이 있는 시간이었으면 좋겠고요. 저한테도 소소한 재미들로 남아있을 것 같아서 감사드립니다.